사과씨 키우기 10일차. 오케이. 잘. 아니야, 삐약이, 삐약이. 먹지 마. 먹는 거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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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 거 아니에요. 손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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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떡 스키가. 니 스키. 니 여기 있어. 나한테 오지도 마. 기다려. 삐약이 놈이, 응. 야, 카메라 봐봐. <laughs> 넌 저길 가 있고. 자, 저번보다 조금, 기다려봐. 저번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죠? 이거요. 어? 어? 이거 뭐인 것 같아? 이거 먹는 거 아니야. 이거 씨앗이라고 하는 거야. 씨앗. 이게 먹으면 안 돼요. <laughs> 이기는. 아! 얘 분명히 밥을 먹였는데 이래요. 야, 니 먹을 거야 팔렸지? 이 새끼가. 얘 계속 이걸 먹으려 해. 새싹아, 미안하다. 미안하니까 내가. 꼬꼬, 아유꼬, 일라. 야, 이 쟤 언제까지 저기로 갔어. 새끼가 말 안 듣나? 이 새끼. 일로 와. 오케이. 자, 미안해. 바이바이. 얘 이름 뭘로 짓지? 새싹이? 리리? 얘 그냥 자연이라고 부를게요. 자연아, 바이바이. 기다려봐. 기다려보슈, 기다려보슈. 삐약이 지금 올라오려 하네.
올라오면 올라와봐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그럼 10일차 바이바이.